이 문장을 보니까 such하고 so지요. 뒤에 that이 있지 또. 그러니? 그러면요, 정형적인 문제야. such 다음에는 명사, as, so 다음에는 형용사. 되죠? support는 뭐예요? 품사가. 지지라는 명사죠. 그래서 such가 답이라는 거야. 해석해 봅시다. Unforgettable musical, Rent. 자, 잊지 못할 이런 뮤지컬 Rent는요. 압니까? Rent? 몰라요. <laughs> Has been performed. 자, 이렇게 공연했습니다. five thousand one hundred forty times. 자, 오천백사십 회나 했네요. Since the show가, 그 쇼가 has opened in nineteen ninety-six. 천구백구십육 년에 자, 개장한 이래로 오천 번이나 했대요. It you uh, generated such a, uh, such support. 자, 그것은 너무 많은 지지를 유발해서 그 결과 fan, 어떤 팬이냐? 프라이팬이 아니고요. Who saw the productions many times. 그 많은 해 동안 이 공연을 봤던 팬들은 came to know. 자, 어떻게 Rent head로서 불리워졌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됐어요? 음. 자, 해석해 보니까 unforgettable은 형용사겠죠? 음. 자, 이 뮤지컬이 중요한 거예요. 뮤지컬. 그러면서 컴마 컴마가 나왔으니까 무슨 격? 동격. 뮤지컬 이 렌트라는 것이 has been performed만 해석하면 되겠지? 몇 번 공연했다고요? 오천백사십 번이나 공연했습니다. has 피피 나왔죠? 음, since 또 since는 have pp 문장하고 주되게 쓰인다겠죠? 음, 그 쇼가 has opened 천구백구십육 년에 어떻게 공연을 시작한 이래로 그것은 유발했습니다. 단어 외우세요. It generate. 그것은 유발했어요. 뭘 유발했어요? 많은 지지를 끌어냈다 이거죠. 음, 그래서 such 다음에 뭐 나와? 명사. 그렇게 많은 지지. 그러면 자, 이게 명사면 이건 형용사적인 성격이겠다. 그죠? 형용사니까 명사겠지. 그렇게 많은 지지를 끌어내서 그 결과 팬이야. 근데 관계대명사 묶어지죠? 어디까지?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까지 묶어지겠지? 주어가 없어. 주격. 자, saw the 뭡니까? Production. 그 공연을 본 사람들. 이 팬들은 came to know. 알게 됐다 이거죠? 불리웠습니다. 뭐라고? Rent heads로 불리우게 됐다. 여기까지. 됐어? 그래서 이게 목적, 이게 이 부사절에 이게 주어죠. 이게 동사, 이게 자, 목적 없네요. 됐지? 음, 전체 문장은 몇 형식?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목적어. 일형식과 삼형식의 문장이다. 됐어요? such하고 so를 배우고 있습니다.